어, 다음. Dear Marco, in your last letter you ask. 자, 은선이 해봐.
너의 마지막 편지에서 너는 질문했다. 인지 아닌지 혹은
땡. 자, 다, 다, 다 알아. 너네만 틀린 게 아니라 딴 애들도 그 전에 내가 가르쳤던 애들도 틀렸어. 이거 해석 잘 못해. 잘 못하더라고. 해봐. 왜 그러냐면 or not 때문에 그래. 다 알아. 자, whether or not이 나오면은 니네가 해석이 잘 못해. whether만 나오면 괜찮은데, 자, 봐봐. or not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 or not을 뒤로 보내. 뒤에 보내도 되고 앞으로 보내도 상관없는 거야. 이 or not은. 그럼 이걸 뒤로 갖다 놓으면 은선이가 해석이 될 거야. 이 or not을 여기다가 갖다 놓으면 해봐. they 뒤에다가. 없다고 봐봐. 그냥 없다고 해봐. 맨 뒤에다 갖다 놔봐. 해봐.
너는 물었다. 인지 아닌지 한국인들이 축하하는지 발렌타인을 혹은 아닌지
축하. 들. 내가 자, 맞지? 그럼 해석되지? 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만큼이 목적어라는 걸 보여야 돼. 이만큼. 명사절이야. if whether. 명대토미 왓대리프 의복. 주어 자리에 나오는 if나 whether는 목적어 자리에도 나올 수 있다고 그랬어. 그럼 이게 목적어야. 너는 물어보았다. 뭐 이제 한국인이 발렌타인데이를 기념하는지 안 하는지를 물어봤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whether or not이 나왔을 때는 해석할 때 뒤로 보내라. 뒤로 보내. 앞에 있으면 너네가 신경 쓰여서 안 돼요. 뒤로 보낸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다음 사람. Yes!
맞아. 많은 한국인들은 기념한다. 발렌타인을 발렌타, 발렌타인데이를 유월 십사 일에.
발렌타인 데이를. 어.
사실 한국인들은 사실 한국인들은 음, 사실 한국인은 무언가 다르다.
무언가 다르다. 자, 은선이 하는 거 보겠습니다. 은선이.
사실 한국인들은 한다. 무언가를 다 다르게.
다르게, 다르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너네가 어법을 배우고 문법을 배우고 적용을 못 시켜서 그래. 잘 봐. thing으로 끝났을 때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고 그랬지. 그건 들어봤어?
네.
Thing형, thing형. 자, 이렇게 꾸미는 거야. 그럼 something special 하면 어떻게 해석해? 특별한 뭔가지.
Something special. 특별한 무언가잖아.
음,
그러면 추구한다 뭔가를, 어떤 다른 뭔가를, 다른 뭔가를 꾸며줘야지.
음,
thing으로 끝나서 형용사 꾸미니까 뒤에서 다른 뭔가를 기념합니다. 뭐로부터? 사람들로부터. 다른 나라에 발렌타인 데이래. 한국인들은 다른 뭐 이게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다른 무언가를 기념한다. 그럼 이게 목적어. 다른 사람들로부터 다른 무언가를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그 다음에 이 날에 이 날에 자, 네, 은선이 봐. Only girls.
이 날에 오직 소녀들은 준다. 사탕들을 소녀, 소년들에게. 너는 아마 생각할 것이다. 이것은
That 이하를 여기 that 생략됐지? 이거 봐줘야 된다. 이게 생략돼도 주어 동사 주어 동사면 that 생략이야. 주동 주동. 너는 아마도 생각할 거다. 해봐.
that 이하를 이것은 공정하지 않다. 소년, 소녀들에게 공정하지 않을 거라고.
않다. 그렇지 라고 해야지. 네가 자꾸 틀리 다 이상하지? 이것은 공정하지 않다 이러면 안 돼. 이어줘야지 앞에서. 자, 다음 성찬이.
하지만 다른 특별한 날이 있다. 언젠가 남자들이 그것을 보상할 수 있, 있는 여자들에게.
다시 다시 해봐.
다른 특별한 날들이 있다. 언제
땡. 자, 은선이.
다른 특별한 날들이 있다. 나 소년들이 그것을 보상할 수 있는 소녀들에게.
은선이 맞았는데 자 봐. 자, 관계 이건 when은 관계부사야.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는 해석을 안 해주는 거야. 그냥 꾸며주는 역할밖에 안 해. 꾸며주는 거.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얘가 여기서 묶어서 얘를 꾸며줘야 돼. 형용사 절이야. 그럼 봐. 또 다른 특별한 날이 있다. 은선이는 요거 꾸밀 때 어떤을 넣어주라고. 어떤. 어떤 날이냐면 소년들이 그것을 보상해주는 특별한 날이 있다. March fourteenth에 소녀는 캔디를 준다. 소녀에게. 우리는 자 해보세요. 어.
우리는 부른다. 이, 이 날을 화이트데이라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 목적어 여기가 뭐뭐라고 하니까 목적 보어야. 다음.
발렌타인데이와 화이트데이 둘 다, 둘은 기념되어진다. 대부분 젊은 젊은이들에 의해 한국에서.
음.
몇몇 젊은 사람은 이 날들을 더 특별하게 한다. 고백함으로써, 고백함으로써
의해서 by. By는 무조건 거의 의해서야. 고백하면 의해서.
고백함에 의해서 그들의 사랑을 그들의 애인에게 처음으로.
Good job. 다음. 이날에.
이날에 멋진 식당 그리고 선물 가게는 붐빈다. 어린 커플들로. 어떤 어린 커플들이냐면 기념하는 그들의 낭만을.
자, 여기서 생략 가능한 거 뭐지? 얘 생략 가능하지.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 가능합니다. 이렇게도 가능한 거야. 그럼 해석은 똑같잖아. 기념하는 진행형. 얘 빼도 현재 분사도 진행이니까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이 가능한 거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을 거야. 자, 좀 이따, 자, 수업 다 끝났고 숙제.